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해받는 일들도 있습니다. 또 한국교회는 예로부터 그 제사를 폐하는 문제 때문에 많은 오해를 받기도 해서 뭐 조상이 없냐 이런 이야기, 불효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또 남녀가 처음에는 뭐 구분돼 있었지만 함께 예배하는 것 때문에 뭐 연회당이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떤 신앙을 영위하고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오해를 겪기도 했고요. 초대교회의 로마 기독교는 카타콤에서 성찬 예식을 하면서 이것은 내 몸이고 이것은 내 피고 하는 말씀을 나누면서 있던 성찬 때문에 식인종 아니냐, 흡혈귀 아니냐 이런 오해도 받기도 했습니다. 바울이 사도행전을 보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베스도 총독 앞에서 변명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난 이야기를 했을 때 베스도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바울을 향해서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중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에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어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집을 떠나신 후에 사람들로부터 소문을 듣기를 미친 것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 행하신 기적, 예수님 행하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신 그때로부터 많은 사람들의 오해를 받으셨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의 당국자들이 서기관들을 파송해서 예수님이 정말로 그런가 하고 확인 작업을 했습니다. 예수님 행적을 보면서 이상한 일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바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들이 내려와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십이 절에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예수의 말씀 한마디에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사람들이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졌습니다. 그 모든 모습들은 미친 사람의 모습이 아니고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이 부인하거나 혹은 선지자를 인정하기 싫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낸 게 뭐냐면 바알세불이 집혔고 귀신의 왕을 힘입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대한 소문을 내기를 미쳤다라고 소문을 낸 것이죠. 그래서 가족들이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는데 이 말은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는 것을 인정한 게 아니라 그런 소문이 그런가 확인하러 왔고 또 그랬다고 한다면 가족들이 앞장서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오해였습니다. 목수의 아들로 그리고 여러 남매의 맏이로서 어머니를 섬기고 가족을 돌보던 예수님이 삼십 세의 세례 요한으로부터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이전까지는 목수의 아들이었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병든 자, 눈먼 자, 그리고 죽음에 이른 자까지도 치유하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그들에게 선포하신 걸 들으면서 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받아들이기 어려우니까 그런 표현을 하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열심이 있고 능력이 나타나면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표현들을 아주 거칠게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미쳤다, 귀신이 집혔다라는 말은 자기들이 감당할 수 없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적으로 볼 때는 목수의 아들로서 아주 가난한 집에 맏이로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가치를 드러낸 것 때문에 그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어, 돌아가신 옥한흠 목사님이 제자훈련 세미나를 하면 첫 번째 강의를 할 때 그 제목이 뭐냐면 광인론입니다. 미친 사람 이야기를 하는데 무슨 말씀을 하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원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에게 미쳐야 된다라는 논리를 가지고 가르치는 거죠. 정말로 미치듯이 파고들고 미치듯이 복음에 잠겨야 진정한 제자로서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처음 내가 예수 믿던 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물론 모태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신앙생활이 그냥 일상으로 느껴지긴 하지만, 그러지 않고 신앙적으로 전기를 맞이하고 성령을 체험하게 되어지면 사람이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듣는 것이죠. 이전과는 달라진 무언가를 보여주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표현을 들었다는 이야기는 사람들로부터 무엇인가 변화가 되어져서 능력을 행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스도가 바울을 향해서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미친 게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가치로는 이해할 수 없는 복음의 가치가 분명하게 드러나야 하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세상적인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충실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죄를 무서워하지 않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이 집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악소문을 내고 있는 서기관들을 부르셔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겠느냐라는 말씀을 합니다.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이 오해하고 있고 너희들이 생각하는 기준으로 봐도 한 집안이 집안끼리 싸우면 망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일어난 이 일들을 너희들이 해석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분쟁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가 되어도 쉽지 않은 일을 지금 그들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면서 갈등과 분열과 분쟁에 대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서로 다투는 것은 외부와의 다툼일 수 있지만 내적으로 다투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분쟁하는 것은 세워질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어, 천팔백구십육 년에 강화도에 홍의교회라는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라고 한 다짐들이 특별했는데, 특별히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라고 그래서 패션 코드가 검은색이었습니다. 검은색의 옷을 주로 입고, 그리고 최초로 강화도에서 기독교식 장례도 치르게 됐고, 또 성경에 나와 있는 희년과 같은 의미로 어, 나중에 목사님 된 종순일이라고 하는 분이 많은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홍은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이 이름을 다 바꿨습니다. 이름을 바꾸는데 성은 바꿀 수 없으니까 맨 끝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다 그래가지고 다른 이름들 다 일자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종순일, 박능일, 권신일 뭐 이런 식으로 그 교회 이름들을 그렇게 한 거죠. 그럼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제 이름은 이정일이 됐겠죠. 그럼 저희 작은 누님하고 같아지니까 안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이름들이라도 통일하고 양반과 상놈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로 기독교인이라면 하나 되어야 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모습이 그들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환난과 위협 속에서도 복음에 충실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가운데서 두려움 없이 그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흩어지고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기를 힘썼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본질적인 얘기를 다시 한번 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은 사탄을 결박하고 물리치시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권위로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결박하고 쫓아내셨기 때문에 귀신이 예수의 말씀에 순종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를 믿고 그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만들어낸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기 전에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인간 개개인의 생사화복뿐만 아니라 인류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반드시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상은 기도의 응답일 수도 있고 헌신에 대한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이 땅의 축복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기도 합니다.
어떤 상이 되었든지 간에 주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을 주시는 것이죠. 헌신과 충성에 대해서 그것이 드러나 있든 드러나지 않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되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기쁨과 열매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의 상주신 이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십구 절 이하에 말하기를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것에 대해서 인간적인 것들은 사함을 얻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하고 훼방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이루신 모든 것들에 대하여 표현하고 있는 그것들은 그들이 귀신이 들렸다 하는 것을 통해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역사하셨으면 하나님 하셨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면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믿지 않고 변명하기를 바알세불이 집혔고 귀신의 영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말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에 대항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게 하는 것, 성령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면 그 말씀대로 우리가 믿고 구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그 말씀을 기울이지 않고 의도적으로 거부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이 순교할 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마음에 찔렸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회개하고 돌이켜 죄 사함을 얻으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기적을 체험한 사람이 그날에 삼천 명, 오천 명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도 똑같이 마음에 찔림을 받았지만 그들은 귀를 막고 이를 갈았습니다. 스데반을 돌로 쳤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억지로 거부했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그런가 하여 상고하는 베레아 사람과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거나 혹은 그 말씀대로 믿고 아멘하고 순종하는 역사 있을 때 우리는 성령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은 불순종의 사람이요 성령에 민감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로 판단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판단해야 하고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순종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을 누리며 주의 나라에 가기까지 믿음으로 살아가고 견고한 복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